자, 그러면 여기서 뭐 실패하는 건 이제 받고, 자, 저희가 IntelliJ로 가셔서 그러면 CORS 에러를 어떻게 해결할까? 자, 이거를 설정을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서버 쪽에서, 자, 뭐 front 쪽에서 해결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서버 쪽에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MVC, 다시 글로벌 밑에다가 web MVC라는 폴더 하나 만들고 패키지 만들고 안에다가 자, 이름을 web MVC config라고 명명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annotation으로 configuration 걸어주고요. 자, 사실 얘를 하면 예, 기본적으로 이제 설정할 때 얘를 많이 쓰죠. 그리고 override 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뭘 override 할 거냐면 일단은 바로 하시면 안 되고 implement 하고 web MVC config 이렇게 하고 그러고 override 하세요. 자, override 좀 쉽게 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여기서 자, generate 누르시고, 자, override를 override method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add CORS mapping이라는 게 있어요. Add CORS mapping 요거 누르시면 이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여기 안에 뭐 들어 있는데 이거 그냥 무시하시고 버리세요. 네, 버리시고 자, registry라는 거 가져오시고 점 찍고, 자, 이거 좀 길어서 개행할게요. Add mapping. 자, 이게 근데 거의 형식적으로 좀 그 패턴이 유사해서 거의 찾아보시면 거의 이 형태로 다 나올 겁니다. 자, API로 들어온 애들만 일단 CORS 처리할 거고 나머지는 뭐 그냥 view단이 뭐 따로 이렇게 다른 데서 보내고 이럴 일 없고 그냥 서버에서 다 그려주는 형태잖아요. 일반적인 컨트롤러는 뭐 Thymeleaf가 됐건 그냥 return 타입에서 뭐 그려주던, 그러니까 return에서 그려주던. 그래서 요 형태일 때만 얘가 허용을 해주는 게 맞겠죠. 왜냐면 API 서버일 때만 타 서버에서 불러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요런 형태일 때만 불러오고, 자, 그 다음에 allow origin이라 했는데 자, 요거는 전체 허용이고요. 지금 현재 CodePen만 허용할 거예요. 자, HTTPS 하고요. 자, CodePen 도메인이 cdpn.io 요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allow method라 해서 자, method를 지금 자동 완성이 되는데 내가 허용할 method를 적어주는 거예요. 자, post, put, delete라 했는데 fetch도 그냥 적어줄게요. 아직 뭐 fetch 쓰진 않지만 이렇게 적어주고, 자, 그 다음에 allow.header하고 자, 이거는 그냥 전체 다 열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header니까 뭐 header에 있는 meta 정보들 뭐 검증할지 뭐 그런 건 허용할 거에 대한 건데 일단 전체 열어주고, 자, allow credential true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일단 허용해 줄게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요거를 통해서 CodePen 쪽에 들어온 애들 CORS 에러가 해결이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서버 재시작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서버 쪽에서 CORS를 네, 서버 쪽에서 요청 보냈을 때 나는 CORS 에러를 이제 허용을 해준 거고, 자, CodePen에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요청 보내보면, 자, 물론 콘솔 쪽에 지금 데이터가 들어오는 것 자체가 성공인데 네트워크 단에서 한번 다시 보면, 자, CORS 에러 안 나고 잘 들어와서 이렇게 200 이러고 뜨죠. 원래는 여기 CORS하고 뭐 오류 이렇게 떴었는데 단건 다건 둘 다 요청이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허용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CodePen으로 딱 떨어뜨려 놨지만 원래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뭐 React든 Next.js건 내 localhost 3000도 여러분 엄연히 따지면 다른 도메인이에요. 포트 번호로 구분했을 때 localhost 3000, 뭐 localhost 5173 뭐 이런 local에서 띄우는 그 서버가 뭐 localhost가 같다 해서 같은 도메인으로 취급하지 않아요. 얘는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 사실 도메인을 구입하면 여러분들이 배포를 하시면 사실 이게 해결이 되긴 해요. 그러니까 도메인을 그 DNS 서버를 이용하시면 사실 문제가 해결되는 이유가 보통은 어떻게 해요? www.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ABC 사이트라고 이렇게 있다 치면 얘에 대한 API 서버는 보통 어떻게 가냐면 api.abc.site 이렇게 가요, 보통. 그러니까 같은 도메인이에요. 그러니까 2차 도메인이 같으면, 그러니까 얘네 둘이 뭐 여기까지가 같으면 같은 도메인으로 취급을 합니다. 브라우저가 얘를 같은 도메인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사실상 도메인을 구매할 때는 얘를 구매하는 거거든요. 예, 요걸 구매하는 거예요. 요걸. 그래서 요걸 구매해서 요렇게 두 개를 사용을 하면 서로 같은 도메인이기 때문에 얘는 뭐 CORS 처리할 필요가 없죠. 왜냐? 그냥 같은 도메인이니까 마치 아까 전에 저희가 8080에서 스크립트로 요청 보낸 것처럼 CORS 정책에서 문제될 게 전혀 없는데 기본적으로 문제되는 상황이 항상 뭐냐? 내가 local에서 front 띄울 때 localhost 3000 혹은 backend 쪽 환경을 local에서 구동시킨 다음에 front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그러면 localhost 3000에서 8080은 다른 도메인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CORS 허용을 꼭 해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CodePen에 대한 내용을 허용해 주는 걸 먼저 일단 push를 할 테니 요 내용부터 먼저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same 그 origin 그 정책의 policy에 부합하죠. 이렇게 가는 거. 그러니까 2차 도메인까지만 같으면 돼요. 이 앞에 뭐가 됐던, 뭐 API가 됐건 뭐 테스트가 됐건 상관없어요. 요거 앞 뒤에 것만 같으면 돼요. 근데 이거는 배포했을 때의 상황이고 현재 저희는 local에서 개발할 때는 Front를 local 3000, 뭐 local 8080 backend는 이렇게 띄우니까 서로 다른 도메인이기 때문에 요청 보내면 분명히 CORS 에러 난다. 그래서 요거 뭐 에러 나서 애초에 통신이 안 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발할 때는 환경들을 이런 설정을 통해서 열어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됐습니다.